자, 아직 끝나지 않았으니까요. 이천이십이 더블유에스비 시즌 육 사 강 일 차전 린과 로라이엇 그 세 번째 세트입니다. Lyn 박준 선수의 노란색 오크 진영 보이고 있고요. 로라이엇 조주연 선수의 파란색 나이트엘프 진영입니다. 맵은 노던 아일. 마지막이 될 수도 있는 맵입니다.
또 요즘 들어서 이 최근에 좀 워쓰리가 밸런스 패치가 곧 될 예정이 있단 말이죠.
네.
그래서 이제 좀 피티알이라고 해서 약간 패치 테스트하는 약간 베타 버전 이런 데 나오면서, 예, 그래서 테스트 그죠?
음. 네. 그렇죠. 보통 뭐 테섭이라고 하기도 하고 뭐 그렇죠. 예.
나와가지고 좀 이런저런 말들이 많아요. 그 전까지도 안 그래도 좀 약간 어 좀 특정 종족이 많이 이긴다 해가지고 이제 밸런스, 항상 근데 알티에스는 밸런스 떡밥을 버릴 수가 없기 때문에, 예,
음. <laughs> 음. 그쵸. 거기다가 또 워스린 종족이 네 개잖아요.
그쵸, 예.
예.
내 종족 좀 어떻게 해달라, 제 종족 너무 세다, 이런 얘기들이 많이 나오죠. 사실 근데 이거는 비단 워쓰리뿐만 아니라 모든 알티에스에서 나온 말이고, 저는 되게 나쁘진 않다고 봐요.
음. 음.
왜냐면은 아니요, 아니요.
지금의 밸런스가요. 아,
이런 약간 불타오르는 채팅창이,
아, 이런 서로 이제 뭐, 뭐 어느 종족이 사기니 뭐니 뭐, 뭐 불리하니 뭐 이런 토론들이, 예.
예, 그렇죠. 예, 전 되게 좋게 보는 게, 어, 화면이 좀 넘어온 건가요 지금 혹시?
음. 네, 지금 스코어보드가 조금 이슈가 있는 것 같아서 저희가 수정 후에 다시 화면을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예. 그렇죠. 예. 게임 자체는 지금 진행 중이기 때문에 어차피 초반부니까.
네. 그렇죠. 사실 저기 별로 할 얘기 없거든요.
예.
저희도.
아, 네. 그래서 그래서 뭐 하던 얘기를 좀 하자면, 뭔 얘기 하려 했더라 제가.
네, 그러니까 이, 이런 얘기도 하고 그러는 거지. 네. 그래서 이제 그 밸런스에 대한 이런 이야기들 굉장히 나는 긍정적으로 생각한다.
<laughs> 네. 아, 예, 예.
네, 이런.
왜냐면 왜 그러냐면은 우리 워쓰리 보시는 분들이 키보드를 안 잡아요.
네. 아, 채팅이 좀 저조하다.
없어요.
예.
그러니까 맨날 난 그게 너무 창피했어. 과묵한 방송.
과묵한 방송 일 위.
야.
예.
근데 요즘에는 과묵한 방송이라는 게 거의 안 보이지 않나요?
음, 듣고 보니까 그렇네요.
거의 안 보이지 않나요? 그래서 예.
예, 듣고 보니까 그렇네요.
그냥 대신에 여러분들이 그냥 뭐 약간 뭐 부모님을 찾는다든지 그런 것처럼, 예, 선 넘지만 않으면은, 예, 그냥 싸우실 거면은 두 분이서 싸우시고 <laughs> 예, 제삼자까지 불러, 불러드리면서, 예, 좀 약간 이, <laughs> 눈살 찌푸리게 되는 그런 그림만 안 나오면 좋을 것 같아요.
예. <laughs> 예. 그쵸. 예. 오. <laughs> 예. 그러면서 어, 로라이엇 선수가 블레이드 마스터의 아이템 창을 본다면 굉장히 불편해질 것 같은.
또 핵을 나왔어요 로라이어 지금.
여기는 또!
아, 또 나왔네요 노비리.
또 서클릿이에요.
아, 아, 근데 <laughs> 진짜 로라이어 운이 안 좋긴 하네요. <laughs> 아, 근데 이게 진짜 팩트예요 이게.
<laughs> 예, 오늘은 진짜 오늘은 참 일관되게 안 좋네요. 물론 아직 끝난 게 아니긴 합니다만 지금은 그래요.
네. 여기는
지금 신준, 템준 나오고 있고요. 예.
이것도 좀 승에 차는 아이템은 아니거든요 사실.
음.
저기서 나올 수 있는 뭐 에펜이라든지.
아.
아!
승에 안 차죠. 여기는 지금 민초의 슬리퍼를 지금 찾아가지고 쉬는데
박준 선수의 좀 약간 실제 캠을 좀 보고 싶달까요? 그러니까 박준 선수가 좀 어이가 없다 약간 이런 느낌일 것 같거든요.
음, 그럴 수 있죠. 지금 삼 연속으로 지금 긁히고 있잖아요.
아하, 또 약간 이런 느낌으로.
에. 야, 이 정도야 내가?
아, 센트리 와드까지 나오면은 사실 여기서 그러니까 이 소모성 아이템 지역은 Illusion Wand,
아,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Smoke Potion, Sentry Ward 세 개 중에 하나 나오거든요.
네.
사실 삼분의 이 확률로 좋아요.
그래서 삼분의 이 확률로 좋은 게 나왔어요.
그리고 Nobility Circlet은 한 사분의 일, 사분의 이 확률로 좋은 게 나와요. 클러가 있으니까.
음, 음흠.
머지드 슬리퍼는 사분의 일 확률로 좋아요. 좋은 것만 다 가져간 거예요, 사실.
네.
예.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좋은 게 나온다 안 나온다 오십 대 오십.
음, 크리가 터진다 안 터진다 오십.
그쵸, 오십 대 오십. 저는 로또도 된다 안 된다 오십 대 오십으로 생각하거든요.
네. 그래요?
근데 계속 안 되더라고요.
<laughs>
이게 안 된다도 오십이라 잘 안 돼요.
아, 그렇군요.
예. 뭐 헛소리였고 굉장히 기분 좋은 블레이드 마스터란 겁니다.
네.
그래서 아이템 상황이
자, 지금 센터도 있기 때문에 하이드하면 안 돼요. 혹시 알고 있는 것 같죠? 루라도? 어, 이거 하이드하면 이렇게 보여요?
촉! 촉!
네.
두 대 더 맞았죠. 그래서. 예.
아, 블마가 평타, 그러니까 크리하고 친 것도 아닌데 아파요. 어? 근데 블레이드 마스터가 윈드 워크를 포기했네요.
그러게요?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이거 좀 흔치 않은 거거든요.
이야.
최근 피티알에서 핫한 그런 스타일이긴 해요.
어, 근데,
피티알에서 윈드 워크를 포기하고 있거든요, 요즘에. 블마들이.
근데 이건 피티알 아니잖아요.
그 아니죠.
네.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잘 통할지는.
예. 이게 아무래도 미러 이미지 자체를 포기하게 되면은 그 정찰 쪽에서 심각한 트러블이 생기거든요, 오크가.
네. 음. 음, 그렇죠. 예.
그래가지고 그걸 놓치고 있지 않다 이런 느낌이에요.
음. 그러면서 이렇게 크리티컬 놓치지 않겠다.
아, 또 슬리퍼 나왔네요, 키퍼.
불편하네요. 예. 참 일관되게 안 나오네요, 키퍼. 예.
자, 지금 여기서 키퍼가 대놓고서 이렇게 싸우고 있는 게 확장을 던졌기 때문에 가지 말라 이거거든요.
음. 그쵸. 꼬리를 살랑살랑 흔들고 있는 겁니다. 근데 보통 이제 이럴 때 냄새는 맡거든요. 또 프로들이니까.
가보죠, 블마가.
네, 환영으로.
미러가, 에, 미러 가보죠.
음.
미러는 텔포를 타고 날아갈 수 있습니다.
그쵸. 응, 여기 발견했어. 네. 냄새가 났죠. 네.
자, 그래도 당장 가서 부시기에는 어느 정도 완성이 돼가지고 한번 참아줍니다.
음. 야, 그러면서 아래쪽으로 빙 돌고 있는 블레이드 마스터의 모습. Huntress 한 개씩 한 개씩 추가되고 있고요. 여기 Alchemist까지 뽑았습니다.
자, 이게 보통 센터 아래쪽에 있는 지금 마켓플레이스 지역을 좀 잡곤 하는데, 여기 잡는 이유가 앞마당이 좀 가깝기 때문에, 수비하러 가기 가깝기 때문에 잡는 거 같죠?
음. 네. 블레이드 마스터의 그런 공격적인 거를 생각을 안 할 수가 없는 상황이니까요.
자, 그래도 미러 이미지고 윈드워크가 없기 때문에 스틸까지는 좀 힘들어요.
예. 대놓고 오는데 사실 뭐 스틸 당하는 게 말이 안 되는 거잖아요, 거의. 예.
그렇죠. 자, 미러 이미지 한 번 더. 어?
자, 어? 어?
아, 근데 아, 텔포 있어요.
아.
미러 이미지 한 번 더 쓰면 되고요. 자, 오히려 근데 어?
자, 근데 어 키퍼와의 영혼의 일기토 미러 이미지, 미러 이미지 빠졌어요.
자, 이거 이거 아, 무리해서 죽었어 이거.
미러 이미지 빠졌어요. 자, 이거는 잡아야죠.
아, 박준 선수가 방금은 그러니까 처음부터 텔포를 탔으면 사실 살았는데,
그렇죠. 잡았습니다. 예, 조금 잰 건가요? 욕심낸 건가요?
그쵸. 그러니까 아이템이 좋으면 용감해지거든요.
아, 그렇죠.
그러니까 쿠엘든 불마가 잘 죽는 느낌이 있어요.
아.
물론 지금 쿠엘든 건 아니긴 하지만 어쨌든 간에
예, 그 정도는 아니긴 했는데 뭐 어쨌든 잘 나온 건 맞지 않습니까?
예, 아 근데 방금은 확실히 슈퍼 플레이였던 게 운도 좋기도 했던 거, 운, 운도 좋기도 했던 게 딱 처음에 감쌌던 애가 진짜기도 했고 진짜를 잘 찾기도 했고요.
예. 음. 음. 야, 그러면서 분위기가 갑자기 요상해졌어요. 박준 입장에서는.
자, 근데 너무 좋았던 게임이 살짝 좋거나 좀 비슷한 정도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아직까지 불마가 아이템이 좋으니까.
야, 예, 그렇게 생각하니까 참 이 같은 게임인가라는 생각이 드는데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네.
예, 채팅창에서도 이제 오 대 오다 이런 말들이 올라오고 있고요.
네. 대신에, 대신에 나의 멀티가 너무 깔끔하게 약간 도박수였거든요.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음,
빨리 완성이 됐기 때문에 그 점은 높게 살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확실히 나이트 엘프가 뭐 계속 강조드리는 부분입니다만 워낙 불마의 아이템이 좋다 보니까 저런 거라도 있어야 돼요.
네.
예.
그 저희가 아무리 뭐 칼퇴를 좋아한다 해도 약간 그 완전 붉은 칼퇴까지 바란 건 아니거든요.
왜 저희라고 하시죠?
아, 좋으시군요. 칼퇴가.
네.
야, 삼영삼영 삼영 삼영 나오랴.
네, 맞는 말이에요. 맞는 말이라서. 예, 제 마음을 대변해 주셔가지고 고마워서.
그, 그래서 그래서 매번 그 영삼이를 좋, 영삼이가 좋다고 그 중국 프로게이머 중에 왜 영삼이 안 나오냐고.
예. <laughs>
예.
어.
어, 영삼이가 안 나올 거면 스코어라도 영삼이가 나오라고 맨날 그 소리 하시는 거 들었는데, 예, 예, 사실이었네요.
어. 예. 이상하다. 혼잣말이었는데 어떻게 들으셨죠? 예. 자, 그 사이에 이제 여기 상점 지역인데 사냥은 마무리 삼 레벨.
자, 삼 렙.
자, 이거 오크가 뒤를 잡는 그림이긴 합니다.
아, 근데 아직 좀 정비가 깔끔하게 안 된 나이라서 지금 마나스톰 쓸 게 아니라면 한번 그냥 포탈 타고 돌아가서 멀티 수비하는 게 낫지 않을까 싶거든요.
네. 근데 지금 돌아갈 생각이 없어 보이는데요?
자, 잘 생각해야 되거든요.
음.
어쨌든 멀티 완성이 돼 있고,
자, 힐스 한 장 찢은 것 같고요.
어, 왜 굳이 이렇게까지, 그죠?
어, 그러면서 포탈.
이게 여기서 그러니까 그런 창기를 잡으려고 여기서 이렇게 무리를 한다? 어차피 오크는 다시 그냥 꿀로 정비하면 되는데?
음. 지금 아처의 숫자가 좀 많이 줄어든 것 같아 보이고요.
자, 그래도 다행히 오크가 어쨌든 간에 교전을 했고 자기도 멀티를 던지고서 가고 싶어가지고 한번
음.
플레이어의 병력이
접었어요.
음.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사이에 저기 상점에 코엘 탈라스가 있다 라고 한번.
저건 과해요. 저거는 소인도 안 삽니다.
아, 그런가요? 그럼 데이는 사나요?
데이는 아
아, 아 데이는 잘 모르시나요?
왕대인 선수랑 안 친해가지고 플라이 선수가 플라이 선수가 왕대인인데 적어도 소인은 안 사거든요.
<laughs> 네. 아, 그렇군요.
예, 왕대인은 모르겠네요.
예. 음.
저게 너무 비싸요 사실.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저게 사백 원인가 그렇죠?
네, 사백 원이기 때문에 사실 근데 저 슬리퍼, 저 빨간색 슬리퍼는 백 원이거든요.
예. 음.
그래서 저거는 빚져서라도 사죠.
아, 저 가성비가 좋다.
아, 예.
예. 빨간 양말, 빨간 슬리퍼는.
그렇기 때문에 쿠에탈라스는 아마 안 사지 않을까
예. 음.
플레이어의 병력이
예상해봅니다.
음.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그 사이에 이제 오크가 멀티 쪽으로 왔습니다. 나이트엘프 멀티 쪽으로 뛰어왔어요. 어, 이제 나이랩 주병력도 옆에 있었거든요. 왔습니다.
자, 이번엔 protector가 지어져 있지 않다 보니까 수비하기가 아까 전보다 좋진 않아요.
네. 음. 자, 이제 슬슬 독타를 지금 이제 매설해 놓으면서 계속 자리를 잡고 있는데,
그래도 약간 금광이 어그로 끌어주면서 자, 도신도 맞아줬는데,
어, 위습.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위습 파고들고요.
아, 근데 이번에 독타가 너무 많이 박혀 있어가지고 당하기가 좀 부담이 돼요.
네. 그쵸. 헌트리스가 이제 힘들어하는 게 보입니다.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또 센스있게 레이더 많은 걸 이용해서 헌트리스가 조금만 튀어나오면은 바로 묶어버려가지고 독타로 점사, 튀어나오면 묶고 점사, 이걸 해줘가지고 헌트리스가 꽤 잡혔죠.
음. 음. 그러면서 오크는 추가 멀티 지금 이제 올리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샤먼 하나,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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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잡 너무 잡고 싶은데.
키퍼는 네 발이기 때문에
자, 둘보단 넷이 빠르다. 에이, 미러 이미지가 도움이 안 돼.
그렇죠.
아, 네.
네. <laughs> 자, 그래도 아까 전에 트렌트가 일로 아래로 이동하는 걸 봤기 때문에 아마 멀티를 보긴 봤을 거예요, 나엘도.
음. 자, 지금 당장 인구수가 사십삼 대 육십으로 꽤나 차이 나거든요.
아, 이렇게 되니까 결국에 그 센터 쪽에서 병력 손해를 봤던 게 로라한테는 이번 경기에서 아까 불마를 잡은 이제 슈퍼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음.
플레이 이후에 좀 이제 안 좋은 실점이 된 것 같아요.
네. 음. 자, 헌트리스 쪽을 지켜주는 위습의 모습이었는데 독타가 마무리할 것으로 보이고요.
자, 샤먼이 지금 없지 않나요? 이러면 인탱그, 아, 밑에 있네요. 밑에 있네요.
저기 쪽에 아래쪽에. 이러면 어그로 끌고 헌트리스 마무리하고 아래쪽으로 도는 어 어어어어 아, 그쵸.
자, 알키미스트 보존 없는데?
알케미스트 이거 묶였으면은 죽어야죠 이건.
아, 죽었는데요?
아,
와, 이거는 뭐죠?
그 분위기가 또 급격히 박준 선수 쪽으로 가는 건가요?
그러니까 이게 alchemist, 그러니까 이게 오크가 빠지니까 자 추노해라 나를 따르라 했는데 왜 나만 왔냐 이게 됐어요.
네. 으아. 그쵸. 얘들아 어딨어?
아, 어디로 있어 해가지고 예.
뒤를 봤는데 아무도 없거든요.
그래서 바로 그냥 잡혀버렸죠.
네. 뭔가 상대의 틈이 보이면 박준 선수가 놓치지 않고 득달같이 물어뜯어버리네요.
아, 좀 너무 큰데요? 예. 그러니까 사실 저희가 좀 과장해서 얘들아 어딨냐가 아니라 애들 바로 옆에 있긴 했어요.
<laughs> 네.
예, 그냥 한 발자국만 더 나갔는데 그거 바로 묶여 죽었어요.
그 한 발자국 차이가 좀 크거든요.
네.
어, 이거 교전? 교전? 붙어보겠다라는 건가요? 알케미스트가 없는 싸움인데
자, 그래서 오크도 좀 한번 과감하게 싸워보는 거긴 하고요.
빗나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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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빗나감
아, 이배전 탈리스만 들고 있었네요.
빗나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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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빗나감.
불마가. 아, 빗나가 몇 번 뜨는 거예요.
어, 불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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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마.
자, 그래도 불마? 어,
야, 불마 전사 블레이드 마스터 전사.
빗나감이 저렇게 많이 떴는데 죽긴 죽네요.
뭐 그쵸. 결국 맞으면 죽어야죠.
예, 마나가 없어가지고.
예.
그러니까 이거는 오크도 어, 쟤 alchemist 없잖아 해가지고.
예. 지금 마나도 없고 윈드워크도 안 찍은 상황이기 때문에 저렇게 맞으면 죽어야죠.
그렇죠. 이게 윈드워크의 부재가 만들어낸 그런 <laughs> 사고죠, 사실.
그렇습니다. 일단 알케미스트 샀고요.
자, 그렇죠. 잡혔고.
자, 피온 그런트가 이제 이한 목숨 바쳐서 블레이드 마스터 사도록 만들어준 것 같습니다. 자, 이러면 이것도 어떻게 봐야 되나요?
자, 그래도 상점을 끼고 있다 보니까 아까는 마나가 없어서 못 버텼던 건데 이번에는 마나가 있는데 병력이 없네요.
예. 음. 이러면은 이거 로라이엇 선수에게 뭐 좀 기회가 될 수 있나요? 일단 힐링 스프레이 쓰면서 계속 밀어붙이고 있습니다.
자, 아처는 확실히 아직도 많거든요.
그렇죠.
그리고 앞라인이 너무 적다 보니까 아, 이거는 버티기가 좀 힘들어 보이는데요.
네. 음, 자, 키퍼 오 레벨.
자, 그래도 라쉬가 있으면서 한번 아처 라인 잘 달라붙은 불마.
그쵸. 사 레벨 불마. 자, 근데 맨몸으로 가는 건 여전히 부담이죠.
자, 확실히 자, 저게 포션이 무적 포션이 아니다 보니까 생각보다는 못 버텨요.
음. 음. 자, 그래도 힐링 웨이브 한 번 더 받으면서 체력 채웠습니다.
이 게임은 되게 좀 요상한 게임이네요.
그렇습니다. 이게 한치 앞을 모르겠는데요, 이거.
네.
불마 체력 얼마 없어요? 불마 체력 얼마 없어요?
그러니까 제가 해설이라고 <laughs> 해설이라고 해서 지금 여기 앉아 있는데 다 틀리고 있어요 지금.
포션 한 개 있긴 한데, 예. 예. 아, 이게 쉽지 않아요, 게임이.
말. <laughs> 아이, 예. 저 그래도 나름 오나전이면 전문가거든요.
<laughs> 근데 뭔가 우리의 그런 예상을 넘어서는 그런, 예.
나 전문가 맞는데? 네. 그러니까요. 아, 제가 딴 종족전이었으면 아, 제가 제가 틀렸나 봅니다 이러겠는데 사실 제가 그게 틀리진 않거든요.
음.
<laughs> 이 게임 왜 이러죠?
어, 굉장히 당황스럽게 만들어주는 그런 게임이네요.
네.
그래서 오크의 주병력을 뒤로 밀어내면서 로라이엇이 멀티 쪽을 때리고 있습니다. 직접 타격 중입니다.
자, 그래도 아직, 아직, 아직까지는 조금 더 봐야 될 것 같아요.
그죠? 아직 깨진 거 아니거든요?
네.
아직 몰라요. 더 봐야 돼요.
자, 그리고 이번에는 보존 스텝까지 사왔기 때문에 알케미스트 아까 전, 아까 전처럼 험하게 잡힐 일은 없을 것 같고요.
네. 그렇습니다. 자, 힐링 스프레이 또 쓰면서 몇 없는 헌트리스 앞라인들 최대한 지켜주고 있고요. 자, 조금씩 조금씩 뒤로 빼면서 교전해주고 있는 나이트엘프. 자, 싸움이 길어지면 헌트리스 추가, 헌트리스 추가.
자, 불마, 아, 불마 결국 윈드워크를 찍었습니다.
예, 살아, 아까 맞아봤거든요.
네, 사 레벨 때 아까 미러 이미지 이 스킬 마려웠을 텐데, 자, 윈드워크 찍었고요.
예. 음. 자, 아처 한기. 자, 미러 이미지 빠졌고요.
마나 없어요. 시원도 마나 없고요. 아, 마포션, 마나 포션.
그렇죠. 네. 포션 먹고 돌리고 보존으로 보내고.
자, 근데 어쨌든 간에 한번 버텨내는 그림이거든요.
그쵸.
그러니까 무리하지 말고 알케미스트가 바로, 아, 바로 오네요. 그래도.
자, 바로 오면 또 싸움 좀 지속될 수 있습니다. 그 사이 뒤에 이제 헌트리스 하나가 일꾼들 때리고 있었는데 아직 마무리는 안 된 것 같고요, 일꾼들이. 자, 계속 들어가요. 계속 들어가요.
아, 이게 또 어느새 또 시원이 오 레벨이 찍혀서 그런지 또 잘 버팁니다. 오크 병력이.
네.
우선 진짜 마지막만 썼어요. 이제 없어요, 시원이.
음. 자, 여러분 저 전투 더 전투 잘 봐야 돼요.
자, 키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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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탈!
어, 키퍼가 전사!
포탈을 못 누르면, 아,
못 누르면 있는 게 의미가 없는 거 아닙니까? 아니, 이러면 어떡하죠, 나이트엘프?
아, 여기서, 아, 이러면은 또 약간 나이트엘프가 엑셀 밟기가 좀 힘들거든요.
이래도 네. 그쵸. 지금 갑자기 누가 지금 사이드 브레이크를 꽉 당겼거든요, 지금. 끼익 소리가 들렸죠?
아, 지금 우선 포탈이 없어요, 나엘이.
네.
잘 생각해야 돼요. 우선 피언까지만 잡고 빠지던지 해야 돼요.
키퍼 사옵니다.
아, 아, 다행히 사오네요.
키퍼 샀어요. 키퍼 샀어요.
예, 다행히 샀네요. 이건 키퍼를 샀다기보다는 포탈을 사왔습니다.
아, 네.
예.
포탈 샀는데 키퍼까지 주는. 이거 너무 좋은데요?
네. 그렇죠.
네.
비싸서 문제지.
그, 그렇습니다.
예, 포탈 값 치고는 좀 비싸요.
네. 자, 싸움 한 번 더, 싸움 한 번 더.
자, 시험 마 찾기 때문에 이거 그냥 나엘이 한번 빠지는 게 어떨까 싶거든요. 그렇죠.
네, 그래서 포탈.
예.
한번 숨 고르는 시간을 가집니다.
인구수 자체는 싸우기 전과 계속 비슷하긴 해요. 나엘은 어쨌든 간에 계속해서 두 개의 자원을 캤고, 오크는 온전히 두 개를 캐지 못했거든요.
음. 네.
그렇기 때문에 그리고 요번에 마나를 다시 한번 채워가지고
음.
자, 들어갈 계획이고요.
자, 그 사이에 멀티 쪽 좀 더 정비를 해주고 있는 린 박준 선수입니다. 야, 게임이 전 재밌는데요.
그쵸. 이게 역전에 역전에 역전 왔다 갔다 하고 있는 게임이다 보니까 좀 예상의 의미가 없어지는.
네. 네. 좀 흥미진진합니다, 지금.
네.
네.
지금 오 점 오 레벨의 섀도우 헌터, 오 점 사 레벨의 키퍼, 뭐 육 레벨 또 볼 수도 있겠네요.
아, 여기까지 여기까지 잡으면은 블레이드 마스터가 이제 삼 렙 크리를 찍을 수 있기 때문에 이 렙 크리에서도 그렇게 영웅들이 죽어 나갔단 말이죠.
음.
삼 렙 크리는 생각지도 못한, 아, 클럽까지 상상도 못한 크리티컬 약간 이런 느낌 가능하거든요.
아, 클러. 네. 상상도 못한 정체의 짤이 나오면서.
경험치 몰아 안 몰아줘도 되나요? 아이고, 아, 해골까지?
어, 예, 안 몰아줘도 되나 본데요?
내가 대답종이다.
예.
이거까지 계산해서 모든 건 내 계산 아니다.
<laughs> 음. 자, 그래서 오 레벨이 찍힌 블레이드 마스터인 상황에서 로라이엇 선수가 다시 한번 내려옵니다. 공이업 찍혀 있는 나이트 엘프긴 한데.
자, 이번 위스까지 많이 대동했기 때문에 한번 힘을 좀 제대로 줍니다.
자, 그렇죠. 여기서 반드시 좀 심대한 피해를 줘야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자, 샤먼, 쉐언 둘 중에 어떤 걸 위주로 노릴 것이냐?
자, 일단 샤먼은 거의 뭐 보내버렸고 마나를.
가운데? 그렇죠. 예. 쉐언도 mana를 빨리 없애는 게 중요하긴 해요.
네, 샤먼 마나도 거의 뭐 바닥을 볼고 있긴 합니다.
그렇죠. 거의 마지막 힐링 웨이브 들어간 것 같고, 어쨌든 이 정도면은 디토가 굉장히 잘 들어갔기 때문에 나의 분위기 좋아 보이거든요.
예.
자, 불마 무적.
자, 그리고 블레이드 마스터가 너무 너무 그쵸. 일단 이거는 무포가 사용된 거고요.
아, 근데 밑에 상점이 있기 때문에 지금 부드러운 아이템 사왔고요.
예. 그러면 생각보다 힐링 웨이브 더 들어올 겁니다.
그쵸, 한 번 더 남았고, 그리고 힐링 한번 쓸 동안에 mana potion cool이 더 돌 거란 말이죠.
그렇습니다.
그 말은 이번 교전까지, 교전 동안 계속해서 힐링 웨이브가 나올 것 같은데요. 그렇다면 오크가 좀 좋아 보이지 않을까요?
자, 그리고 블레이드 마스터는 예, 그리고 불마는 계속해서 이제 삼 렙 크리티컬 떠주고 있고요.
자, 다시 한번 mana 채우고 온 알케미스트도 힐링 스프레이.
자, 병력은 지금 오십오 대 육십삼입니다.
아, 근데 유지력에서 나엘이 결국 밀리는 그림인 것 같거든요.
자, 한 번 더 붙어보는데, 아, 힐링 웨이브가 너무 따뜻해요.
아, 힐링 웨이브 절망적이에요. 오크 병력이 아직 체력이 별로 없긴 하지만, 자, 육 렙 독타도 이제 아파요.
예, 육 레벨, 독타 삼 레벨. 아, 나의 병력이 결국 등을 보이는데요. 등을 보이는데 조금씩
추가 알, 추가 mana가 없어요, 알케미스트가.
레벨업을 해야 되겠는데요. 알케미스트 오 레벨 직전.
아, 또 힐링 웨이브 오 렙 직전이었는데 또 알, 그 healing, healing wave 때문에 또 그런트 좀 살아났고요.
그렇습니다. 자, 최대한 헌트리스를 왔다 갔다 관리해주고 있긴 합니다만 그런트가 저게 진짜 아유, 잡아, 잡았어요.
아, 그런트 그런트가 하나. 아, 저 오 렙 힐링, 힐링 웨이브, 아, 힐링 스프레이.
오 레벨 힐링, 힐링 스프레이, 힐링 스프레이. 오, 어우 달아요.
어, 성수 성수 성수.
어우 달아요. 예.
아, 결국 미나요? 결국 미나요?
일단 뭐 불마가 지금 물약이 있긴 합니다만.
아, 이제는 mana potion이 안 팔아요.
아하, 드디어.
이러면 밀리죠. 아, 이걸 결국 미네요.
와, 진짜 숨이 가쁠 정도로 싸웠어요. 예, 끊임없이 싸우고 결국 결국 멀티를 밀어내는 로라이엇입니다.
와. 어, 이거는 약간 방금 교전은 진짜 약간 코인 시장 보는 것처럼 불장 물장 왔다 갔다 하면서 풀마를 왔다 갔다 하면서 누가 이게 이길지를 모를 정도로 굉장히 치열했거든요.
어, 네. 야, 물, 물린 두 선수 입장에서는 지금 천국 왔다 갔다 했어요.
예.
지금 지옥 왔다 갔다.
그렇죠. <gasps>
지금 갈 끄니까 하고 정신 없었거든요, 지금.
예, 그러니까.
예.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우선 mana potion을 본진에 있는 상점에서 챙겨온 오크. 이제 본진 자원 슬슬 끝날 때가 됐거든요.
음. 음. 그리고 나이트엘프 금광 천팔백 정도, 여기는 팔백.
팔, 아, 팔백, 예. 자, 아, 아니 여기 금광 수리가 안 돼 있어가지고 아, 금방 깨졌네요.
뭐 그렇게 지킬 마음이 있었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금광을 쉽게 준 느낌. 디토는 쫙 한번 넣어줬고요.
자, 여기서 이걸 밀어내냐 못 내, 못 밀어내냐 싸움이에요. 아, 근데 이거 그냥 포기하나요? 어차피 본진 홀 이제 옮길 거니까.
줄 건 줘.
아, 그냥 주자.
그거 다 캐고 옮긴다.
자, 어떻게 보면은 나쁘지 않은 판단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괜히 섣불리 하다가 애매해질 바에야
네. 음.
자기가 이제 본진 자원 다 깼으니까 게임 좀 더 길게 보자. 오크는 멀티가 없다.
나는 나이트엘프니까 홀을 움직일 수 있고.
그쵸, 공짜거든요. 어쨌든 blessing 업글을 해야 되긴 하지만 blessing 업글 자체가 treant의 화력을 높여준단 말이죠. 아, 화력이 아니라 탱킹을 높여주죠, 사실.
음.
그렇기 때문에 쓸만한 업그레이드 할 수 있겠고요.
자, 오크가 한번 슬쩍 찔러봤는데 나이트엘프의 저항이 매섭습니다. 멀티 쪽 이제 올리고 있는 박준이고요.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이 대 영의 상황 로라이어. 지금 이거 지면은 결승전 못 가는 거기 때문에 이제 사활을 걸어야 됩니다.
그렇죠. 이게 상금 차이가 또 이제 삼, 사 등과 일, 이 등 차이가 이제 있다 보니까 꽤나 있다 보니까, 그리고 마이크 잡다가 나왔으면은 아, 적어도 이 등은 해야 되지 않겠냐 약간 이런 느낌을 생각하고 있을 거란 말이죠.
그럼요. 음. 그쵸. 이게 보여줘야 되는 거거든요.
예. 사실 이미 그래도 그 풀리그에서 그리고 예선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최소한의 보여주건 보여줬지만 내가 지금 최소한을 보여주려고 지금 나온 거 아니다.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쵸?
맞습니다.
최대는 안 되더라도 그쵸?
와, 캔슬.
평타는 쳐야죠.
아이, 그럼요. 결승은 가야 돼요.
예. 결승은 평타 이상이죠.
그렇군요.
당연한 거 아니에요?
그렇네요. 근데 근데 마치 결승을 못 가면 평타를 못 치는 것처럼 얘기하셨는데, 예.
지금 결승 결, 결, 아니죠. 그러니까 이제 보여줄 걸 더 보여줘야 된다, 그죠? 아니, 삼 대 영으로 끝나면 본인이 보여줄 걸 못 보여준 거잖아요, 사실.
어. 아, 스코어 얘기하신
플레이어의 병
예.
거였군요. 예.
어, 지금 평타 못 치는 사람이 얼마나 많은데 지금 <laughs> 말 잘 돌리시네요.
아. 키퍼가 육 레벨이에요. 네. <laughs>
<laughs> 자, 어쨌든 육 렙.
야, 이게 어떻게 될까요?
자, Tranquility. 어, 네, Tranquility 바로 안 찍는데 고민할 이유가 없긴 해요.
오.
Tranquility 훨씬 좋죠.
자, 호행을 한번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쵸, 예, 찍었죠.
예.
자, 우선은 옮겼고 상대방 멀티 쪽 못
자, 뿌리 내리고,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잡게끔, 그리고 내, 내 멀티는 안, 안정화시키는 약간 그 텐, 딱 적당한 텐션.
그리고 트렌트들은 보내서 오크의 본진에 계속 빨간불을 띄우고 있습니다. 신경 쓰이게 만들고 있어요.
자, 알맹이 빼먹기. 자, 이게 또 아이템이 또 걱정이 되죠, 나일 입장에서는.
박준 입장에서는 기대가 되고요.
그쵸?
이번엔 뭘까요?
아! 대박 아이템.
와,
오크가 불마 아이템 빼고 가장 좋은 아이템이거든요.
거의 뭐 저거는 랜덤이 아니라 그냥 픽으로 먹은 것 같은 느낌인데요?
그렇죠. 이게 사실 샤먼 자체가 개체수가 많다 보니까 사실 불마 아이템 가질래
와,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카드가에 저 인사이트 파이프 받으려면은 사실 카드가가 제일 좋다고 생각하고 저는.
예, 와, 신준, 템준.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결국
이거는 본진 바꾸기인가요?
트리는 포기하게 됐고 엘리전으로 간다.
예.
근데 엘리전 가기에는 나엘이 자원이 없거든요.
그쵸, 지금 어디다가 뭐 건설을 못하는 자원인데요.
이미 했다면 모를까 아무것도 지을 수가 없는, 하다못해 wisp도 못 뽑는 자원이란 말이죠.
예. 그렇습니다. 이러면 이게
플레이어의 병력이
오크는 peon은 이미 빼놨고
그쵸, 아까 지금 대이동했거든요.
공격받고 있습니다.
얘 둘이서 손잡고.
필, village 업그레이드 해놨기 때문에 당장 그레이트 홀도 지을 수 있는 오크예요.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음. 아, 이게 예.
아이템 팔러 가죠. 그러니까 아이템 팔러 갑니다.
지금 그쵸, 급전이 필요할 때는 일단 몸에 두른 거부터 팔아야 되거든요.
하, 이럴 때 보면은 village가 진짜 좋은 스킬이긴 합니다.
아, 네.
업그레이드긴 해요.
자, 이제 금 이백칠십팔까지 당겼습니다.
아, 제플린까지 사가지고 피언이 예, 호강합니다.
야, 비행선. 아, 그러게요.
예, 수학여행 가네요.
아, 그것도 굉장히 섬으로.
예, 섬으로 제주도 가듯이.
예. 제가 수학님 제주도로 갔습니다. 예.
저, 저도 제주도 갔어요.
플레이어의
예.
아, 제주도.
병력이
예.
아, 여기 이게 되네요?
공격받고 있습니다.
호호.
아니, 저 처음 알았어요, 여기 있는 게.
이야, 이건, 야, 이건, 아, 그러게요.
아, 여기 제주도가 아니라 무인도거든요?
마을이 공격받고
근데 오히려 좋지 않나요?
아, 무인도요?
아니, 지금 상황에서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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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예, 예. 아, 무인도는 좋진 않죠. 예.
아, 네. 어, 무슨 생각을. 아, 네, 네.
아, 저기는 좀 대박인데요, 저기 위치가?
저건 좀, 야.
저기 나무가 파, 어?
어, 어어어어어!
키퍼, 아, 뭐죠?
아니, 얘가 왜, 왜 여기서!
여기 왜 있죠? 아, 문엘 먹으러 왔었나요?
아! 아!
건물이 이게 마지막이 아니에요. 저기 위에 나무 파고 나면 저기에 watchtower를 지을 수 있을 거란 말이죠. 아, 텔포 끊겼고요.
아, 이러면 이게 미래가 있나요, 나이트엘프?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무 팠고요. 지금 war mill 지어질 때까지 딱 기다리는 거거든요. 지금 한시 쪽에 war mill.
와.
아, 영웅이 없으면 힘싸움이 안 되죠.
그쵸. 현실적으로는 거의 불가능이죠. 와. 제제. 야, 결국 박준 선수가 삼 대 영의 스코어로 첫 번째 결승 진출자가 됐습니다, 오늘.